오늘도 수요기도에 오신 오산교회 성도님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긍휼과 평강과 사랑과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과 함께 금식 기도를 한 후에 왕 앞으로 나아갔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두 번의 잔치를 통해 하만의 악랄함이 드러났고, 하만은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고자 세웠던 장대에 자신이 매달려 죽게 되었습니다. 이후 오늘 본문 팔 장이 전개가 됩니다. 일 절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었다고 나옵니다. 여기서 하만의 집은 하만의 모든 소유와 하만의 모든 종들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당시 바사의 관습은 반역자의 재산은 국가가 몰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정 체제였기 때문에 왕에게 귀속되는 것이죠. 그런데 왕은 하만이 악의적으로 꾸민 조서에 섣불리 도장 찍어준 것에 대해 미안했던 모양인지 그 많은 재산을 왕비 에스더에게 주었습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모르드개와 자신의 관계를 이제 보여주는데요. 모르드개가 어릴 적부터 자신을 딸처럼 양육해준 사촌 오빠임을 밝히게 됩니다. 왕은 지난날 내시들이 꾸민 암살 음모로부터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모르드개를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가 에스더와의 끈끈한 관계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듣고는 매우 놀랐을 것입니다. 이제 모르드개는 왕 앞으로 나왔고 왕은 하만이 꼈던 그 반지를, 거둔 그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주었습니다. 반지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데요. 반지를 빼어서 주었다는 것은 하만이 가졌던 제국의 총리 대신 자리를 모르드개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이제 왕의 신임과 지지를 한 몸에 받으면서 제국 내에 아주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제 두 발을 뻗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아니었습니다. 아직 유다인들의 멸망의 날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다인의 대적인 아말렉의 후예 하만은 제거되었지만 유대력으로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바사 제국 내에 모든 유다인들이 진멸당하게 되는 법령은 여전히 유효했습니다. 당시 고대 왕은 곧 신이었습니다. 왕의 어명은 신의 뜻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왕의 어명이 철회되는 것은 왕의 권위가 무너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왕명이 취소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어요.
하만이 쓴 유다인 진멸에 관한 조서는 왕의 반지로 도장을 찍힌 왕명이었기 때문에 왕도 철회할 수 없었던 바사의 왕실의 법도였습니다. 그 결과 유다인들은 전혀 살 길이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승리의 삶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건지시고 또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지 말씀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이끄십니까? 첫째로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 이끄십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 이끄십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의 화당함을, 멸망함을 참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다시 왕 앞으로 나아가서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해달라고 울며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네. 에스더의 요청은 하만이 쓴 유다인 멸절에 관한 조서를 철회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취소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더도 왕이 그 조서를 철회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왕에게 간절히 울며 구하였던 것입니다. 왕은 그 조서를 자신이 철회할 수 없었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이제 해줍니다. 그것은 뭐냐면 새로운 조서를 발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의 이 솔루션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팔 절 상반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이미 발포된 조서는 철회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전 조서를 사실상 무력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하나의 조서를 쓰라는 것입니다. 이전 조서와 맞서 싸워서 사실상 이전 조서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조서를 쓰라는 것이에요. 이 왕이 이 새 조서에 왕의 반지로 인을 쳐가지고 힘을 실어주겠다는 것입니다. 왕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백지 수표가 아니라 왕의 도장 반지가 찍힌 백지 조서를 주면서 너희들이 마음대로 써서 모든 유다인들이 살 길을 얻도록 하라는 것이에요. 그 결과 유대력으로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이 되면서 바사 제국의 총리 대신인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이 새 조서가 쓰였고 바사 제국 전역에는 새로운 조서가 발포됩니다.
이 새 조서가 발포된 날은 하만의 조서가 쓰인 날로부터 두 달 십 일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그 새로운 조서의 내용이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새 조서의 내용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 하게 하였고. 새로운 조서의 내용은 유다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입니다. 또한 유다인을 공격하는 자들에 대해서 맞서 싸워서 그들을 진멸하라는 법이었습니다. 그 일을 유다인의 진멸의 날로 이미 정해졌었던 십이월 십삼일 같은 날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습니다. 자, 이제 바사 제국 안에는 유대인들과 관련된 두 개의 조서가 법적 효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나는 유다인 멸절에 관한 법령이요. 또 하나는 유다인들이 자신들 스스로 방어하고 오히려 대적들을 진멸하는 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개의 왕의 조서는 사실상 모순되는 법입니다. 하나는 유다인들을 죽이라고 했다가 또 하나는 유다인들이 스스로 싸워 이기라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왕의 섣부른 행동으로 인한 모순된 법령들이 제국 내에 생기게 된 것입니다. 만약 하만이 왕에게 유다인 멸절에 관한 조서를 악의적으로 막 꾸미려고 가지고 왔을 때 왕이 좀 더 세밀하게 내용을 확인하고 정확하게 판단을 내렸더라면 이 모순된 법령들은 아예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만이 왕에게 왔을 때 왕은 술에 취해 있었는지 섣부르게 왕의 반지로 인을 찍어주었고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이제 또 다른 법을 만들어서 유다인들에게 살 길을 얻으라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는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만약 애초부터 하만이 쓴 조서가 없었더라면 유다인들을 대적을, 유다인들이 대적을 진멸하는 모르드개가 쓴 새로운 조서도 아마 발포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유다인 멸절에 관한 조서가 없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애초부터 유다인 멸절에 관한 조서가 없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첫 번째로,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서 왕 앞으로 나아가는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왕 앞으로 나아감으로써 말미암아 악랄함의 극치인 하만이 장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인 멸절에 관한 조서가 없었다고 한다면 하만을 위시하여 하만을 추종하는 제국 내 수많은 세력들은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을 어떻게든 모조리 죽이, 죽여 없애려고 계속해서 일들을 꾸미고 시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악랄한 하만의 조서가 생김으로 인하여서 에스더가 왕 앞으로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하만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새로 발포된 새 조서의 등장으로 인하여 오히려 유다인들은 하만의 후예들과 하만이 추, 하만을 추종하는 모든 세력들을 모두 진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만의 조서로 인해 모든 유다인들은 진멸당할 수밖에 없는 큰 위기를 맞닥뜨렸지만 하나님은 하만의 조서와 이후 모르드개에 의한 새 조서를 통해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한 승리의 삶으로 이끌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러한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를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우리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리 큰 바위가 우리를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아무리 길이 없어 보이는 막막한 생사의 갈림길에서 구원의 여망마저 끊어진 것 같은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살 길을 내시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상황들과 사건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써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게 언제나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복된 성도의 삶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이끄십니까? 둘째는요, 영적 전투를 준비하게 하심으로 이끄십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적 전투를 준비하게 하심으로 이끄십니다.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왕의 서기관이 이제 새로운 조서의 초본을 기록함으로써 유다인들에게는 새로운 살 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조서는 각 지방에 전송되고 각 민족에 반포됨으로써 제국 전역에 있는 모든 민족들과 또 모든 유다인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쓰여진 조서의 내용 하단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새 조서의 하단부의 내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하라.
자, 준비하였다를 여러분 집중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준비하였다. 자, 제국 전역에 반포된 이 조서를, 새로운 조서를 확인하고 유다인들은 전투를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유다인들은 그들의 대적의 공격에 맞서 싸워서 스스로의 생명을 지키고 대적 원수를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새롭게 쓰여진 조서가 삼월 이십삼일에 쓰였으니 이제 대적과의 전투까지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약 팔 개월 이십 일 정도 남은 것입니다. 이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유다인들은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전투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 결과 구 장 초반부에 보면요, 십이월 십삼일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결전의 날이 되었습니다. 유다인들의 대적들은 유다인들을 제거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구 장 이 절에 보면 유다인들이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유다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웠기 때문에 다 유다인들을 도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국 내의 힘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 다 유다인들을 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영적 전투에 준비된 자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쓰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를 해하려 하는 그 대적은 누구입니까? 아까 하만입니까? 하만이 속한 아말렉. 하나님께서 대대로 싸우시겠다라고 선포하셨던 그 아말렉입니까? 아말렉이 상징하고 있는 바로 사단 마귀가 바로 우리의 대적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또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가 나오는데 통치자들, 권세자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이 네 가지는 다 귀신들과 그들이 활동하는 악한 제국의 각각의 계층과 서열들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세력은 가장 파괴적인 목적 달성을 위해서 고도로 조직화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이 결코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사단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사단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성도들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에베소 육 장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 전신갑주, 에베소 육 장 십사 절 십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여섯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여섯 가지를 간단하게라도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대 전투에서 군인은 헐거운 반코트 같은 옷을 입었는데요. 이 엉성하게 늘어진 옷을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허리띠가 필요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허리띠가 필요합니까? 진리로 허리띠를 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진리는 객관적인 진리의 복음이 아니라요, 진실성, 신실함, 정직을 의미합니다. 거짓의 사탄 관계를 깨뜨리기 위해서 성도는 무엇보다 먼저 진실과 성실, 정직으로 단단히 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진리, 이 신실함, 정직, 진실, 성실로 여러분 허리띠를 동이고 전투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호심경을 붙이라고 하는데 의의 호심경입니다. 군인의 몸통 전체를 감싸서 심장과 내장기관을 치명적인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 바로 호심경입니다. 성도들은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 하나님의 성품인 의로움을 지님으로써 중심적인 보호장구로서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호심경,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우리의 의의 호심경을 준비해 전투에 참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영적 전투에 필요한 전신갑주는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가만 보니까 저 혼자 이걸 하고 있네. 같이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자, 세 번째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네. 평안의 복음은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이죠. 평안의 복음은 하나님 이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 결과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심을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싼 구두와 또 명품 전투화는 못 신을지언정 반드시 영적 전투에 참여하기 위해서 평안의 복음의 신은 꼭 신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네 번째는요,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 또, 또 하고 있네, 혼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네. 이 모든 것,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방패라는 그 헬라 단어는 온몸을 보호하는 큰 방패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나무로 만든 후에 가죽을 입혀가지고요, 적들의 불화살을 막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자, 성도는 어떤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합니까? 어떤 믿음의 방패요? 네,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방패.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아, 모든 악한 자들이 쏘는 공격을 막는 방패는 뭐냐면 구원에 이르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주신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꼭 가지고 모든 악한 자의 불화살을 막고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라라고 합니다. 군인은 다른 전투 장비들 다 갖춘 후에 상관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투구를 지급받았다고 합니다. 이 투구는 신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머리를 지켜줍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확신은 사탄의 어떤 공격도 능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원의 은혜 안에 거하고 구원의 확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짐으로 모든 악한 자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네, 검은 유일하게 공격 무기입니다. 성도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갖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순종함으로써 마귀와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모든 악한 사단의 계략을 물리치고 끝까지 승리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반드시 성령의 검, 마귀를 무찌르고 대적할 수 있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늘 채우고 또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으로 나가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방어 무기들과 공격 무기를 가지고 영적 전투를 준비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이끄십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늘 깨어 기도하며 주님이 주신 방어 무기들과 공격 무기를 잘 갖춤으로 인해서 사단 마귀를 능히 대적하며 영적 전투에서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써 그리고 영적 전투를 준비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반드시 승리의 삶으로 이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에게 입혀주심으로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이끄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역전되리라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